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 결혼하자 맹꽁아 109화에서는 모든 것이 뒤집힙니다. 단수와 공희, 그리고 민기의 갈등이 폭발하고 명자는 순이에 대한 깊은 후회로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사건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마지막 순간 단수와 공희 앞에 등장한 인물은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109화의 숨막히는 전개를 예측해봅니다. 구름이가 갑자기 고열로 쓰러지자 구단수는 망설임 없이 아이를 업고 병원으로 뛰어간다. 숨이 차오르고 얼굴은 땀으로 흥건하지만 멈출 수 없다. 공희는 그런 구단수를 멍하니 바라보다가 정신을 차리고 뒤따라 달린다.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의사가 급히 아이를 데려가고 공희는 떨리는 손으로 단수의 팔을 붙잡는다.
고마워.
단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헐떡거리는 숨을 내쉰다. 그 순간 공희의 눈에는 단수가 단순한 친구가 아니라는 확신이 스며든다. 한편 명자는 남편인 경태를 볼 때마다 순이에게 못해준 것만 떠올라 가슴이 꽉 막힌다.
더 잘해드릴걸.
밤이면 깊어지는 후회와 그리움 속에서 명자는 홀로 남겨진 듯한 기분을 떨쳐낼 수 없다. 하지만 경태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으며 부드럽게 말했다.
당신이 어머니를 위해 한 일들을 다 기억하고 있어. 후회하지 말아요.
명자는 그 말을 듣고서야 비로소 뜨거운 눈물을 쏟아낸다. 한편 제이스그룹에서는 가품 문제를 해결한 구단수와 맹공이가 한숨 돌리고 있었다. 단수는 공희를 바라보며 미소를 짓고 두 사람은 잠시나마 평온한 시간을 보낸다.
이제 좀 살 것 같다.
공희가 가볍게 웃자 단수도 어깨를 으쓱이며 장난스럽게 말한다.
내가 옆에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공희는 피식 웃으며 단수의 팔을 가볍게 치지만 두 사람의 분위기는 전과는 달랐다. 서로를 향한 감정이 묘하게 달아오르는 순간 예상치 못한 누군가가 앞을 가로막는다. 공희의 얼굴이 순간 굳어지고 단수도 긴장한 기색이 역력하다. 서민기다. 그는 여유로운 듯한 표정으로 두 사람을 바라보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는다.
둘이서 꽤나 다정해 보이네.
서늘한 목소리가 공기를 가른다. 공희는 당황하며 입을 떼려 하지만 단수가 먼저 나선다.
여기까지 와서 뭐 하자는 거야?
단수의 날 선 목소리에 서민기는 피식 웃으며 다가선다.
내 아이가 아픈데 내가 오면 안 되나?
순간 공희는 서민기의 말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다. 하지만 서민기의 눈빛은 단수에게 박혀있다.
근데 넌 왜 이렇게 공이 옆에 붙어 있는 거지?
단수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고 서민기의 눈을 똑바로 바라본다.
내가 있어서 문제라도.
긴장감이 팽팽하게 흐르는 가운데 공희는 두 사람 사이에서 어떻게든 말을 꺼내려 하지만 이미 분위기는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가고 있었다.
서민기의 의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공희와 단수의 관계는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109화에서는 모든 것이 결정된다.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화 예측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